제가 사인 보고 알았다고 하고
네.
던지면 됩니다.
운동신경이 있으니까 기대해 봅니다.
아이.
너무 정확한데요?
어, 어, 다 놀래, 다 놀랬어.
충분하신데.
자, 뭐야?
됐다.
누구야, 누구야?
아!
다리.
야, 와, 이쁘다. 자, 사야. 이거 뭐, 뭘 입어야 될까?
아, 타경.
아. 샘씨.
요거, 요거. 블랙 한번.
블랙은 좀 어두워.
어둡나? 블랙은?
음.
뭐야?
뭐야?
왜 이렇게 다 널브러져 있어요?
뭐 하는 거야?
청바지만 다 이렇게 있네요.
음. 그 위는 정해져 있으니까 바지만 좀 음, 골라야 돼서 신중해야 돼. 사실 너무 큰 이벤트가 저희한테 왔는데요. 너무 많은 사람들 앞에 서서 해야 되는데 좀 아, 조금이라도 멋지게 보이고 싶었어요.
응?
그래서 옷을 와이프랑 어, 계속 골랐던 것 같습니다. 네. 그날 위가 빨간색이야.
음.
빨간색이라고 그러더라고.
파란색 그러면.
파란색이라고?
응.
괜찮아?
어, 이거 좋은데? 저런 못 보여.
젊어 보여. <laughs> 야. 형, 아니 심씨 괜찮아.
아, 조금이라도 좀.
어. 그럼 요거 할까? 요걸로?
응, 좋아.
오케이, 요걸로. 사야는 뭐 입을까?
나도 또 같은 그 비슷하게.
비슷하게? 어, 입고.
어, 어 같이 가는구나.
어디 같이 가시는구나.
시구하고 시타를 저희가 하도록 초대받았습니다. 제가 이천십육 년도에 연을 맺었던 롯데 자이언츠에서 저희 부부를 불러주셨어요. 그래서 저희 부부가 시구 시타를 하게 됐습니다.
우와, 우와, 우와.
야, 정말 야구 열기가 굉장한 도시죠.
부산이다.
네. 부산으로 갑니다.
어떡해.
대박! 사, 사람 봐.
너무 많다.
오. 부산 하면은 안 좋아할 수가 없어요. 야구하는 날은 축제야, 축제.
아, 그 열기가 대단하잖아, 저기가 또.
뭐지?
우와.
바로바랑, 바로바랑.
오.
신나, 신나.
신나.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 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와이프랑 오늘 시구하러 왔어요. 예.
사야도 이제 완전히 다 알아보셨지?
아, 예, 예. 엄청나게 그냥 인기가 많아가지고 사야가.
어.
잘하자. 오케이.
알겠어.
잘하자. 응. 잘하자. 응. 이야, 입구 잘 돼 있다. 어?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다시 오신다고 하셔서 반갑더라고요.
예, 예. <laughs>
오늘 저희가 오늘 동백 유니폼을 나눠드리고 있는데 오늘 시구 때 입으시고 저희가 유니폼도
네, 예. 아, 예. 오. 네. 아, 번호. 이게 뭔지 알아요? 사야?
또 뭐야?
우와.
뭐지?
짱이다.
넘버가 어. 무슨 의미가 좀 있, 있지 않을까? 네, 뭐 있죠.
의미가 있죠.
칠십팔 년생이라서.
어, 맞네.
아, 남편이 칠십팔 년생이니까.
그럼 사야가 팔백이십 살인가요?
네, 신랑 수업과 함께 함께 했던 날짜입니다.
네.
네. 어, 히라이 사야 저 밑에 칠, 팔은 칠월 팔일 일본 결혼식을 한 거고요.
우와.
심형탁은 팔월 이십일 한국 결혼식.
아,
네, 그래서 팔백이십. 네.
우와.
와.
아, 유니폼 되게 이쁠 것 같아.
관람하실 티켓인데요.
아, 예. 오늘 매진이라면서요?
네, 저 매진입니다.
대박.
지금 예매만 이만 이천 석 정도 됐고요. 아마 현장 아마 매진은 될 것 같습니다.
이만 삼천 명이 우리를 보고 있는.
심씨 힘이야?
오신다고 해서 관객분들 좀 많이 오신 것 같습니다. 더 많이 오신 것 같습니다.
심씨야. 아, 예.
그리고 혹시 이제 시구 하실 때 이제 시타자로 들어가실 건데 그때 이제 방망이랑 저희가 드릴 건데 혹시나 뭐 그럴 일 없겠지만 공이 이제 아내분께 가면 일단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맞아.
아, 아 내가 이거야?
어, 사야가 이게 이게 어렵대 더.
나는
아, 연습했어.
아, 연습했어, 연습했어.
연습까지도 하셨구나.
던지는 거예요. 오.
아, 어린이, 어린이 선수들.
아,
어린이 프로 야구단. 와! 와! 하준이, 와!
형태 보자.
와, 오빠 그냥 딱 비주얼은 진짜 야구 선수인데.
우와!
간다 간다 간다.
어?
어, 아무도 반응을 못 하고.
큰일 났네.
팔이 너무 짧게 나와요. 맞아, 이렇게 음. 쭉 나와야 되는데 여기서 자꾸 멈춰요.
파이팅!
심씨 할 수 있어. 심씨 보여줘.
터집니다. 오. 오, 야!
아. 애, 애가 무슨 죄야 지금.
아, 맞았어, 맞았어.
어, 야, 안 아파. 미안하다.
아, 이걸.
스미마생.
안 아픈데 이 정도.
아, 그래? 어유.
야바인데?
야바인데?
근데? 이거 하고 싶었어.
어, 그럼 바꿔요.
그래, 사형수 하는 게 낫겠다.
어, 차라리.
바꿔야 돼.
예, 예.
어.
어.
그러면 이따가 그 시구 연습하실 때 던져보시고.
네. 한번 실험을 해볼까요? 아. 던져보고 더 잘 던지는 사람이 시구를 하고. 어, 그거 한번 해보자. 자, 어때요?
어, 좋아.
어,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하겠습니다.
사형수가 탁구 대표였거든요.
아, 그렇지.
아, 그리고 또 맞아도 형탁 씨가 맞는 게 낫죠.
그렇지. 내 말이 그 말이야. 어, 어.
좋습니다. 네.
와,
우와. 느낌 너무 좋은데?
어, 뭐야?
어?
오.
어? 누구야?
예쁘다.
이분을 볼 줄 몰랐어요.
뭐야? 누구야?
찰랑이네.
누구예요?
우와! 와! 어, 어, 오늘 가르쳐 주시는 기...
어떡해.
김원중 선수 맞아.
투수 중에 제일 인기 있는. 진짜 인기가 인기가.
세이브야.
어.
오, 잘생겼다.
그러게요.
어, 잘생겼다.
멋있다.
이분이 나 아, 알아요. 저는 알아요.
유일하게 예, 일본에서 더블유비씨를 보고
아, 진짜요?
직접 티비에서 보는데 긴 머리가 너무 이상적이라서.
아.
어, 일본 분들이 유일하게 많이 기억하는 선수가 김원중 선수야. 아, 근데 너무 멋지시다.
키, 키가.
구십, 구십 조금 넘습니다.
우와, 대박.
아.
어, 키도 크시구나.
한번 몇 개 던져보시고 그러면 제가 한번 대충 보완할 거를 알려드릴게요.
저 정도 거리 맞죠?
사, 일단 사인 보고 포수가 사인 내잖아요.
사인? 아, 네.
사인. 제가 사인 보고 알았다고 하고
네.
던지면 됩니다.
운동신경이 있으니까 기대해 봅니다.
사인.
너무 정확한데요?
다 놀래, 다 놀랬어.
충분하신데요?
자, 뭐야?
됐다.
아니, 형탁 학생보다 훨씬 잘해요.
기레이.
모범 답안 같았어, 모범 답안.
뭐지, 왜 이렇게 잘 던지지?
아, 야, 저렇게 홈런이었는데. 땅에 꽂히고.
그냥 이대로 바로 나가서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시원도 시원이가 제 또 친한 동생이거든요.
아, 예.
김원중 선수한테
제가 가르쳐드렸습니다.
아, 시원이는 어땠어요?
조금 더 잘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시원이보다 잘한대요. 진짜 미치겠다. <laughs> 너무 좋아.
와, 대박이다.
사인 어떻게 사인 좀 좀 받으면 안 되나? 사인 해주시고요. 사인에다가 어, 이세를 기원합니다 라고 하나만 좀 써주시면 안 될까요?
알겠습니다.
아.
뭐 시구와 시타라는 게 야구 시작하기 전에 이제 이벤트로 하는 거잖아요. 근데 코로나 때 보니까 어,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염원을 담아서 시구와 시타를 하더라고요. 그것처럼 저희도 기도를 담아서 공을 던지면, 그래서 스트라이크로 탁 들어가면 어, 어떤 제이 세의 어떤 꿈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아,
아 이 세.
네.
건강한 이세를 기원합니다.
어, 이 기원하는 공으로 던져서.
네. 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너무 의미 있는.
의미 있는.
네, 저도 처음으로 이렇게 해보는 거거든요.
예. 아, 사인을, 여기다.
사인을 해드리고 시구를 할 때 이렇게 이런 문구를 적어서 선물을 드려서 시구를 하는 게 처음이니까 저도 너무 뜻깊은 것 같아요.
어, 진짜 감사합니다.
파이팅입니다.
파이팅입니다. 아, 시간 됐습니까?
야, 이거 다가오면 떨릴 텐데.
와. 가수들은 이제 저런 데 많이 서서 괜찮은데 응.
와.
배우는 아마 떨렸을 거야.
그쵸. 엄청 떨려요.
때 급하게 하시지 말고 그냥 심호흡 마시고.
천천히 해야 돼.
아, 근데 옆에서 막 저렇게 또 막 멘트 해주시면 더 떨릴 것 같아요.
화이팅! 우리 사야 화이팅!
떨리면 될 것도 안 되는데.
그쵸.
아, 안 되지.
원래 잘하다가 그쵸.
우와, 저 탁 찬 거 맞아요.
와.
멋있다.
진짜 깜짝 놀랐어. 진짜 깜짝 놀랐어.
야, 저 맨 뒤까지 꽉 찼네. 와.
나는 심장이 굳더라고.
어, 그치. 긴장되죠.
화이팅!
어떡해.
할 수 있어. 어, 긴장되네. 심신도 이제 떨린다. <laughs> 이제 떨린다. 와. 분위기가.
와. 내가 어떻게 던져?
와, 미치겠다. <laughs>
야!
와, 저 전광판에 우리 결혼 사진 나오는데 와, 진짜 너무 너무 감사했어요.
자랑스럽다. 사진이네.
와, 와, 와 대박.
어, 와, 자, 어, 같이. 와우. 와. 아, 예.
다, 다 나만 보고 있는 거잖아.
야.
여기서.
와, 여기. 예.
와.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시구시타에 앞서 우리 팬 여러분께 인사 및 우리 선수들에게 응원 메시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배우 심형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
안녕하세요. 히라이 사야입니다. 감사합니다.
와, 이거 뭐야? 와, 이거 뭐야? 와, 이거 뭐야?
아, 너무 좋아하신다.
아, 역시 아, 저보다 와이프를 더 사랑해 주시는군요. 감사합니다. 예. 오늘 승, 어, 롯데 자이언츠 승리를 위해서 그리고 저희 가족 행복하게 살라고 여러분들의 응원, 함성 한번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하나, 둘, 셋! 와!
타자 심형탁, 자 투수 히라이 사야 와인드업. 자, 사인을 보는데요.
왜 안 던져?
왜, 왜 안 던져?
어? 어? 뭐가 문제죠?
아, 나도, 어, 나 긴장해, 나 긴장해, 나 긴장해. 아우, 내가 억울하던데.
더 떨린다.
사인 사인.
아, 저기서 사인을 주시는 줄 알고.
어, 사인을 줘야 됩니다.
사인이 어긋났어.
사인. 사인 넣으면? 아. 아.
정확하게 대박인데.
우리 사야.
진짜 멋있다.
중계석도 놀랐어요.
중계석도 놀랐다. 어.
와.
아유, 아유, 이쪽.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떡해.
에? 와, 사야. 잘 던졌는데?
아니야, 아니야.
어?
아, 아, 사인가 없어서 근데.
어? 사인?
사인.
몸 괜찮아요?
어.
어. 우와, 사야.
나는
우와. 봤어? 전광판에 사야 얼굴이 이만해.
애, 난 안 봤어요.
심씨는 보였어.
아, 그래? 아, 아, 긴장, 긴장.
우와.
어.
긴장이 확 풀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응원을 미친 듯이 해야 돼. 알았죠? 이쪽.
맞아? 와.
우와.
와.
사야, 보고 있어.
우와.
테이블보? 응, 아우, 당연하지, 테이블보.
와, 섬세, 섬세.
이따 추우면 이거 덮, 덮어. 나 진짜 준비 많이 했어요. 일어나봐. 자, 어.
어머, 방석, 방석. 어머, 웬일이야.
와인잔은 뭐야?
야.
야.
심씨가 따뜻한 차 갖고 왔어.
와.
유자차. 사야 몸에 좋으라고. 자, 도시락도 있어.
진짜?
과일 먹으라고.
어머.
어, 심씨가
어.
아, 완벽하네.
떡도 있고.
과일은 싸기 편하니까. 어.
어떻게 저걸 다 준비했대, 세상에. 아.
와, 시무씨 많이 준비했네.
어?
잘 먹겠습니다.
아이.
지금 콩콩네, 콩콩.
오, 오, 사야, 나보다 더 빨리 찾네. 저기 있다, 공공.
못 찾았어?
어, 못 찾았어.
오, 노아웃.
노아웃이야? 지금?
지금
어디에 적혀있어, 노아웃이?
비에스오라고 쓰고 있잖아.
아, 아, S가 지금 스트라이크 불 켜졌네.
지금 스트라이크.
와, 멋있었다. 삼진.
이거 우와 뛰었어.
우와. 와.
예.
우리
좀. 사, 사야만 보기는 좀 그렇지 않아? 사야만 보는 건?
아, 한쪽만, 한쪽 눈만.
아, 다 똑같네, 진짜.
뭔데 이렇게, 뭔데 이렇게 박수를 치는 거야?
너무 섹시였어.
너무 섹시였어.
안 돼.
어. 와. 와.
뭐야?
뭐지?
아, 파도 타기.
우리도 해야 돼, 우리도.
야, 이거 장관이다. 야.
바라보면 슬픈 그대 얼굴 생각이 나.
온다, 온다, 온다.
고개 숙이네 눈물을 흘러.
와, 온다, 온다. 어유, 그거, 그거.
아무 말 할 수가 없지만 와서 그렇지만 저 대답 없는 노을만 그렇지만 저 대답 없는 노을만 붉게 타는.
간다.
어?
어, 키스타임.
키스타임. 자, 저 하는 거 봐요.
뭐냐?
커플, 젊은 커플이다.
야, 부끄러워서 기다리고 있어.
예.
어? 나이스 뽀뽀.
나이스
나이스 뽀뽀. 나이스 뽀뽀. 나이스 뽀뽀예요.
어떻게?
강렬하게.
강렬하게
좋아, 좋아하셔. 좋아하셔. 강렬하게 가자.
해요.
역시 막 부산 사나이네.
아, 너무 좋아.
누구야, 누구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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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놀랬어, 놀랬어.
오!
뭐야?
어. 빨리 빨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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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입술이 왜 이렇게 나왔어? 저기서부터 나온다고?
아, 일 미터는 나왔네요. 와.
사람들 앞에서 뽀뽀 잘 안 하고 그런다고 하셨는데, 어?
진짜 사람들 앞에서 절대 뽀뽀 안 해줘. 사야는 뭐 야구 모자를 써도 이렇게 이쁘냐. 뽀뽀 한 번만.
야다.
야다는. 뽀뽀해줘, 진짜.
뭔데?
안 해주면 어떡하나, 뽀뽀 안 해주면 어떡하나, 부끄러워서 날 밀치면 어떡하나.
화끈하게 말하만, 말하만!
화끈하게 가자!
다리.
야, 와, 이쁘다.
귀엽게.
뭐야, 뭐야? 뭐야 이게?
우와, 와, 너무 좋다.
아리가또 아리가또.
어, 진짜 행복하다. 야,
아까 뭐 뭐 뭐 뭐.
아, 아, 아.
안 보였어.
그러니까 이거 뭐라고 써 있었던 거야 이게?
어제보다 더 좋은 신랑이 될게. 사랑해. 남편이 될게.
잘했어.
어.
나 사실.
응?
어? 나 사실?
어?
나 사실?
나 사실.
응?
어? 나 사실?
어?
나 사실?
이거도 하고 싶었어.
뭐?
키스타임.
어?
아, 버킷리스트.
맞아, 로망이 있어, 야구장 가면.
하고 싶었어, 사야도?
나 영상에서 많이 봤거든, 한국 야구.
어, 어.
키스타임.
어.
많이 봤어. 어.
만, 만족해? <laughs>
실제로 해보니 너무 신기했어.
어. 실제로 해보니까 너무 신기하고. 아까 아저씨, 아줌마가 하는 거 너무 보기 좋았죠? 뽀뽀하는 거.
나 오히려 부부?
어.
어릴 때는 부부? 더 보기 좋아서 자주 자주 봐.
어. 오.
어.
오늘 다 이루네요.
나중에 자, 우리 애기 생기면, 아기 생기면 여기 또 오자.
어, 좋아.
그리고 만약에 또 키스타임이 생기잖아. 그러면은 우리 베이비가 있는 데서 아빠 엄마가 이렇게 사랑한다는 거 키스타임으로 보여주자. 어때요?
아니면 할아버지 할머니가 돼도 좋지 않을까?
야, 할아버지 할머니가 돼도 아이들한테 우리가 사랑하는 거 보여주자. 약속할게. 어.
어, 나 이 말이 나 진짜 감동이었어. 할아버지 할머니가 돼도.
멋있다.
어.
야.
뭐야, 내가 울컥할 것 같은데.
말도 너무 예쁘게 하고.